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이월 이십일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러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거기 돼지의 큰 떼가 산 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이에 간구하여 이르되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이천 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도망하여 읍내와 여러 마을에 말하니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보러 와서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이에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리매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어제 본문은 폭풍을 잠잠케 하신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사 장 삼십오 절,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그 뱃길을 제안하신 분은 다름 아닌 예수님이셨죠. 그렇다면 예수님이 배를 타고 폭풍을 뚫고 바다를 건너 꼭 가셔야만 했던 목적지는 과연 어디였을까요? 오 장 일 절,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마가복음 사 장까지 예수님은 유대 지역에서만 활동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그 경계를 넘어서십니다. 거라사는 비유대인 지역, 즉 이방인의 땅입니다. 돼지를 부정하게 여기는 유대인과 달리 돼지떼를 소중한 재산으로 여기며 정성껏 키우고 있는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곳입니다. 유대인들은 자기 민족만을 구원할 메시아를 대망했지만 이방인을 소외시키지 않으시는 예수님은 거라사의 그리스도로서 임하십니다. 그런데 구원에서 소외되어 있던 거라사 사람들 중에서도 또 가장 소외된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예수님은 다름 아닌 그 사람을 만나러 폭풍을 헤치고 오신 것입니다. 그 사람에 대한 묘사는 끔찍합니다. 약 육천 명으로 이루어진 군인을 가리키는 단어인 군대 귀신에게 사로잡힌 사람. 안 그래도 영적으로 소외되어 있는 거라사 지역에서 또 가장 소외된 무덤가에 사는 사람, 고랑과 쇠사슬로 매인 사람, 그 쇠사슬을 끊고 한다는 게 겨우 자기 자신을 파괴하는 것인 그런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누구입니까? 바로 우리입니다. 영적으로 죽어있던 우리. 좋은 집 갖는 게 인생의 목적인 세상에서 발버둥하지만 실상은 무덤에 있던 우리. 악에게 매여 있기에 최선을 도모하지만 스스로를 파괴할 뿐이었던 우리. 하나님의 구원 이야기에 전혀 무지한 채 내 욕망의 이야기를 짓느라 생을 바쳤던 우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중에 이 한 구절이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이 절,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예수를 만나니라. 예수를 만나니라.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셨던 예수님, 갈릴리 바다의 폭풍을 잠재우고 기어코 거라사에 도착하신 주님, 그리고 드디어 배에서 나오심에 우리는 만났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이 만남을 누구나 소중히 여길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시자 이천 마리의 돼지가 몰사합니다. 거라사 사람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애써 키운 돼지가 우리의 소중한 재산이 손해를 입었다.
한 사람을 짓누르고 있던 고통이 고스란히 돼지떼의 파괴적인 모습으로 드러나고 있는데 그들은 사람의 구원이 아닌 돼지의 손실에만 관심을 기울입니다. 그들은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는 귀신을 격퇴하시고 그 지방에 하나님 나라를 심으시려고 오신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합니다. 도리어 십칠 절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합니다. 지방에 머물려 간구하는 귀신, 예수님께 지방에 머물지 말라고 간구하는 사람들, 이 둘은 한 통속으로 보입니다. 오직 한 사람만 예수님을 만났고 그의 인생에서 귀신의 나라가 내몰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재하는 경험을 했습니다. 바로 우리가 그러했습니다. 작고 연약한 우리의 삶 안에 하나님이 큰 일을 이루셨습니다. 이십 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우리가 경험한 이 만남이 필요한 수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경계를 넘고 소외된 이를 찾고 그에게도 마침내 하나님 나라가 당도했음을 전파해 주어야 합니다. 돼지떼와 같은 자기 이득에만 골몰하는 이 세상에서 단 한 사람의 영혼을 위해 그 어떤 손해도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는 우리의 공동체를 선물해 줘야 합니다. 그렇다면 바로 오늘 우리가 건너가 발 디뎌야 할 거라사는 어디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저를 찾아와 주시고 제 눈을 열어주시고 저를 만나주시고 제 삶의 천국을 선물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천국이 필요한 이에게 만남을 선사하는 제 삶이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